지난 봄 우연히 알게 된 세계일보의 UCCN 사진 공모전! 효와 사랑이 주제라는 공모전 소개글을 보고 나는 참가 신청서와 영상을 만들어 보냈다. 그리고 7월 14일 내가 본선에 진출했다는 기사가 떠있다는 걸 친구가 알려줬다. 나도 몰랐던 걸 알고 있다니 대단한 녀석이다. 약 3시간 뒤 수상자 발표 기사가 났는데 그곳에는 내 이름이 있었다. 나는 무려 대상이었다. 수상한 영상은 영상 후반부에 공개될 예정이니까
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 대상.
진짜? 진짜로?
어.
너무 잘 됐다. 진짜 대상?
어.
아우, 너무 잘 됐다. 우리
할머니 있어봐. 내가 좋은 소식이 뭔지 알려줄게. 기다려봐.
아.
보여?
수상자 발표.
어. 신문사에서 대회를 열었는데 할머니 내가 거기서 1등 했어.
아이고, 축하한다.
어, 할머니 목욕시키는 거 찍어서 올렸어.
그러니까 1등 했지. 잘했다. 잘했어.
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실수한 거 생각하지 말고 기분 좋게 자라고.
응.
엄마, 좀 멀어. 한 3시간 걸릴 거야. 근데 엄마 혼자 있으면 안 되는 거 알잖아.
저녁 때 늦게 와?
아니, 3시간만 걸려. 알겠지? 갔다 올게. 응.
갔다 올게.
시상에는 정희택 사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앞으로 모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UCC 대학 일반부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. 김영롱님 앞으로. UCC 대학 일반부 대상, 성명 김영롱, 작품명 목욕하는 날. 위 사람은 세계일보가 주최한 제8회 세계일보 UCC 사진 공모전에서 뛰어난 재능과 창의력을 발휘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. 세계일보 사장 정희택. 부상으로 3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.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영롱이 잘했어. <laughs>
짜잔!
그게 뭐야?
이게 뭐야?
세계일보에서 샀어?
어.
아이고, 세상에네. 그거 아주 다 크다.
거기 사회 보시는 분이 할머니 왔으면 좋았겠다고 하더라.
아, 근데 내가 갈 수가 있지.
너무 머니까.
멀어. 우리 영로이가 참 대단하다. 그렇게 안 봤더니 그랬네.
그렇게 안 먹어도 뭐야.
얼마 진짜?
300만 원.
300만 원? 아이고, 우리 영로이 참 착하다.
상금 들어오면 할머니도 좀 줄게.
먹을 거나 조금 사다 주면 돼.
뭐 먹고 싶어?
아니, 이제 그때 타면 사랑할 때 얘기할게.
<laughs> 그렇게 좋아?
기분이 그렇게 좋네. 눈물 날라고 그래.
아, 또 눈물 날라 그런다고? 어, 진짜 울어?
눈물 날라고 그래. 고마워가지고. 이것이 내한테서 컸어. 지 엄마 선생님이라고. 그래서 얼마 탔어? 이 상장을 드립니다.
응.
기가 막힌 상장
<laughs> 어, 저기다 놓을까?
잘 벌어. 그래요.
저렇게 놓으라고? 저렇게? 응. 할머니, 목욕! 목욕하면 기분 진짜 좋아지잖아. 일어나.
어느덧 치매 5년 차이신 우리 할머니. 할머니는 혼자 목욕하시는 걸 힘들어하셔서 제가 늘 씻겨드리고 있습니다.
좋지?
시원하다. 어이, 시원해.
응. 됐어.
아이고, 그냥 해. 할머니 살아있는 것 같네.
저거 누가 그렸어?
네가 그랬잖아.
누구 그린 거야?
모르지.
할머니.
할머니 안 같아.
그 옆에 건 뭐야?
넌데?
<laughs> 저것도 나 안 같거든? 할머니가 그렸지만. <laughs> 어디 봐. 이쁘다.
네, 우리 할매. 끝! <laughs>
뭐 입으라고?
할머니 지금 입었잖아.
어디다?
입고 있잖아.
어디다?
<laughs> 아유, 아,
나도 잘래?
<laughs> 아유, 여기 땀났어.
알았어. 그러게. 목욕시키니라고 힘들어서 그래.
아니야?
너구 한 사람은 누가 나 목욕시킬 거야?
<laughs> 옛날에 나 아기 때 목욕시킬 때 할머니가 퐁당퐁당 불러줬었어.
응. 퐁당퐁당 돌을 던져라.
돌을 던져.
누나 몰래 돌을 던져라.
<laughs>
내
갓난아기 때부터 나를 사랑으로 키워주신 할머니. 그런 할머니 덕분에 저는 이렇게 잘 웃는 아이였습니다. 어느덧 시간이 흘러서 이제는 제가 할머니를 웃게 해드릴 나이가 되었네요.
불을 실는
저는 할머니가 세상에서 가장 밝게 웃는 할머니였으면 좋겠습니다.
간지러 주어라.
<laughs>
노래 불러줬지 내가.
응. 할머니 사랑해.
할머니 영롱이 사랑하지.
<laughs>